싶었던 3년 만에 완전체로 돌아온 펜타곤! 야, 우리 유니버스가 이날만을 기다려왔을 것 같습니다. 우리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아, 다들 표정이 너무 좋아요. 네, 최대한 밀착해서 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너무나 멋진데요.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자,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자, 사랑의 하트 한번 날려주시고요. 네, 우리 오랜만에 돌아왔어요 포즈 있나요? 우리 정면 보시면서 하나, 둘, 셋. 아, 다들 너무나 기분 좋아 보여요. 자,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자, 사랑의 하트 한번 날려주시고요. 아, 이 하트를 정말 많이 팬분들이 기다려왔죠. 네, 이번에도 우리 돌아왔어요. 하나, 둘, 셋. 펜타곤 너무 반갑습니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사랑의 하트 날려주시고요. 네, 이번에도 펜타곤 포즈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판타스틱. 안녕하세요, 펜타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무려 3년 만에 이렇게 오랜만에 팬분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소감 어떠신가요?
네, 저희 팬분들 유니버스 분들께 저희가 항상 돌아오겠다 돌아오겠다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정말 각고의 노력 끝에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해서 네, 올해 이런저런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기다려준 유니버스에게 따뜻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저희가 3년 만에 이제 무대를 서는데 따뜻하게, 네, 따뜻하게. <laughs> 저희가 올해가 10주년이어서 올해 2026년에 저희가 유니버스를 만날 수 있는 일들을 많이 많이 만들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버스 올해 우리 많이 만나요. 사랑해.
네, 우리 다 같이 사랑의 유니버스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사랑해 유니버스.
감사합니다. 오늘 무대도 기대할게요. 네, 이쪽으로 조심히 퇴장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펜타곤 너무나 기다려왔는데요. 저도 오늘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